오늘 유튜브로 제가 제라늄 입춘맞이 한 세트 추첨한다고 했는데 몇 명이 유튜브에 신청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채널로 들어가서 입춘맞이 제라늄 나눔 셀프
앨리슨, 아니 원 앨리슨이 아니라 화이트
음성이 나오니까 음성 지우고 489개 댓글이 달렸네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얘는 애플 블라썸 살짝 지고 있는데 꽃이긴 한데 너무 키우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제대로 달았는가? 지금 내가 댓글 다는 거 알려드렸는데 여기 댓글
잘 크는 아이예요. 애플 블라썸.
옆에 오른쪽으로 쭉 가면 X 옆에 세 줄로 된 게 있어요. 옆으로 줄 세 줄.
얘는 플램 램블러.
여기를 딱 누르면
얘도
댓글 인기 댓글 순이라고 최신 순이 있어요.
얘는
이 댓글을 달을 때 이 최신 순을 눌러 가지고 다루면 앞에 사람이 댓글을 순서대로 정렬을 딱 되거든요.
물었네요. 얘는 물고 나오는 아이인데 핑크플램 램블러, 핑크플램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도 보면
핑크플램 램블러.
순서가 이걸 보고 하신 분도 계시고 안 보고 하신 분도 계시네요.
장미 형태로 핀 꽃으로, 물론 얘는 약간 꽃이
번호가 엉킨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처음보다는 좀 낫긴 하네요.
탈 수가 있어요. 꽃이 올라오면은 평상시보다는 물 관리를 조금 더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겹꽃들, 특히 이제 장미 형태로 핀 아이들 같은 경우는 꽃이 필 때 조금 더 물 관리를 하셔야 될 거예요.
여기 잘 달으신 거예요. 466, 467, 468, 469 이렇게 순서대로 470 굉장히 잘 이게 이렇게 하신 분들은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영상 올린 걸 보신 분들이에요.
항상 꽃잎이 타거든요. 제대로 꽃을 못 보는 경우. 아무튼 요거 5개 한 세트를 입춘을 맞이해서 저희 석막리꽃농장 유튜브 좋아요, 구독 신청을 해주신 분들께 나눔을 드리겠습니다.
그걸 안 보시고 올리신 분들은 중간에 번호가 이제 막 꼬여 있을 거예요. 보면. 여긴 그래도 많이 보고 달으셨네요.
한 분께 드리는 거니까 관심 있는 분은 셀프 번호를 다시는데
이게 엉키신 분도 계시고. 아무튼 그래서 489개의 댓글이 달렸기 때문에 제가 추첨은 489를 입력해 가지고 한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셀프 번호 다는 방법을 제 유튜브에 써 있어요. 그거 보시고 셀프 번호를 다시.
그래서 추첨은 어디 가서 하냐면 추첨 앱이 있어요. 추첨 앱이 어딨냐? 번호 추첨기라는 앱이 있어요. 여기. 그래서 489를 입력을 할 거예요. 여기 지난번에 211번 했던데 이거를 지우고 489 댓글 순 489개 댓글을 하셨기 때문에 완료 누르면 추첨하러 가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실행 버튼을 딱 누르면 예, 여기 추첨 리스트가 1번부터 489번까지 추첨 리스트가 이제 도는 거예요. 그래서 딱 실행하기라면 이게 1번부터 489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제가 누르면 멈춘 번호가 추첨이 되겠죠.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번호를 셀프 번호라는 것은, 댓글 셀프 번호라는 것은 앞 사람이 몇 번을 달았는가를 보고 번호를 이어달기 셀프 번호예요. 내가 원하는 셀프 번호가 아니라 댓글을 순서대로 본인들이 입력하라. 이 셀프 번호거든요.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저하고 제 이제 유튜브 소통을 하시려면은 내가 일일이 번호를 못 매기잖아요. 인원이 많다 보니까 추첨을 할 때 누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본인들이 신청을 할 때 나 1번, 그 다음 사람 2번, 3번, 4번. 만약 누가 내가 신청할 때 댓글 정렬순을 보면 누가 100번을 신청했으면 나는 그럼 101번, 102번, 103번 이게 순서대로. 셀프 번호라는 것은 댓글 이어달기를 본인 스스로가 이어서 달으라는 얘기예요. 순서대로. 그래야만 이 추첨할 때 리스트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입춘 봄맞이 셀프 번호 한 분, 제라늄 세트를 받으실 분을 한번 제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한 2, 3일 후에 다시 한번 추첨을 할 건데 한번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땡. 어휴, 351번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분이 과연 유튜브에 351번을 신청한 사람이 있는가를 내가 한번 유튜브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51. 종료가 안 되냐? 종료. 그러면 유튜브에 가서 351번이 신청한 사람이 있나 볼게요. 유튜브에 가서 내 채널로 가서 과연 351번이 있을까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고 셀프 번호를 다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댓글 보면 댓글 정렬순을 딱 눌러서 최신순으로 바꾸면 딱 보겠습니다.
그냥 자기가 자기 마음에 드는 번호만 쓰는 게 아니고 앞사람 댓글 이어서 앞사람이 셀프 번호 1번에서 다음 2번, 3번, 앞사람이 만약에 20번이면 나는 21번 이렇게 해가지고 셀프 번호를 순서대로 달으셔야 되는데 유튜브 댓글은
351번이 과연 있을까? 351, 351이라. 순서대로는 많이, 많이 하셨어요. 이제 많이들 이제 인식을 하신 것 같아요.
인기순 댓글로 뜨기 때문에 앞에 셀프 번호를 그냥 못 봐요.
과연
그래서 댓글 쓰는 창에 들어가시면
번호가 중간에도 많이 꼬여 있네요.
그 댓글을 순서대로 볼 수 있는 그 란이 있어요.
300번대 나왔죠. 300. 그러니까 계속 이거를 보셔야 되는, 중간에 한 사람이 354가 있네요.
이렇게 댓글 최신순으로 변경을 하시면 댓글을 쭉 다른 걸 볼 수가 있어요.
351, 354, 53.
순서대로. 내가 최신순으로 변경하지 않으면 인기순 댓글로 됐기 때문에 뒤죽박죽 댓글이 나와요.
건너뛰나? 353이 380. 다시 건너뛰었네요, 여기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과연 351이 있을까요?
순번을. 제가 유튜브에 그걸 써놨으니까 그걸 잘 읽어보시고 잘 보시고 셀프 댓글을 달으시면은 제가
353, 353, 356. 번호가 계속 꼬였죠.
오늘 한정입니다.
과연 350,
오늘 저녁 때 내가 추첨을 할 거예요. 저녁 늦게 일 끝나고 오늘 추첨을 해서 날씨를 봐가지고 다음 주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 350, 아까 1번이라고 했나 제가? 351이 있는 거예요. 여기 351이 있네요.
봄맞이 셀프 추첨이 되겠습니다.
가만있어 봐. 저 밑에 앞에 있나 봐야지.
엘라니즈 알레시스 꽃들이 많이 펴 있어요. 아, 이뻐요. 꽃이 은은하게.
이번에 행운은 있네요.
씨앗이 또 달리면은 채종을 할 거예요.
150.
하면은 씨앗을 나눠 드릴 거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찾아서 추첨을 드릴 거예요.
저희가.
내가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는 뭐 국화 농장이 국화가 전문이에요.
잘 이해를 하시고 제가 계속 그 나눔 유튜브로 올리면 셀프 번호를 잘 입력을 하셔야 돼요.
외국산 국화는 아니고 저희는 국산 품종만 취급하는 곳인데, 국화는 식물들은 저희가 체험을 하기 때문에 체험 교육농장 협동업을 하기 때문에 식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어서 붙이는 셀프 번호예요. 이어서 번호를 엉키지 않게. 만약에 내가 지금 다뤘어도 그 앞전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있으면 맨 먼저 다른 사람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는 거거든요.
뭐 좋은 건 아니고 그냥 아이들하고 처음 오시는 분들 탐구학습, 관찰학습을 하느냐고 식물들이 좀 있는데, 식물은 총 450가지, 거의 500, 지금 정확하게 다 안 쉬어봤.
그래서 하여튼 번호는 찾아볼게. 댓글이 한 480개 달려가지고 한참 찾아야 되는데 찾아서 결과는 문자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